유하 유튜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생방송으로 돌아오게 됐는데요. <laughs> 참 낯설죠? 네, 저희 집 주방이고요. 자, 오늘 제작 과정은 유튜브 영상에서 보다시피 아주 맛있는 음료 제작 과정. 히히. 아주 맛있는 음료 만들기. 자, 일단 그 음료의 주 재료는 <laughs> 이 친구가 뭐게요? 이 친구가 뭐게요? 이건 비밀. 자, 이거 있고요. 뭐 먼저 넣어볼까? 사실 근데 난 어차피 내 생각엔 그냥 빵 넣고 빡 하는 거라. 기다려봐. 커피도 있어. 아, 이게 뭘까? 커피. 자, 일단으로 먼저 내가 할 거는 커피를 녹일 거야. 커피를 녹여서 뜨거운 물에 녹인 다음에 거기에 민트 초코 섞을 거야. 오늘은 새 버전이야. 오늘의 버전은 아주 맛있는 커피, 아주 맛있는 음료 만들기. 블랙. 좀 더 거한 고통을 줄 수 있어서 한꺼번에 빠바박 넣고 빠바박 할 거야. 와, 이거를 몇십 방 넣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어우씨, 컵에서 벌써 카페 냄새 나. 아, 내가 이걸 기다리려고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뭔 컨텐츠 바꾸기란 거야, 뭔 소리야. 우와, 졸라 까매. Shut the fuck. 세제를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여기에? 어차피 내가 마실 거 아닌데 한번 세제를 넣어볼까?
어서. 자, 모형 보여드릴게요. 개까매요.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넣고 녹여준다. 뭐로? 에스프레소로. 자, 네, 예, 자. 지금 매니저들이 없어서 저 사람을 퇴치를 못하는데 기다려. 자, 여기 끝난 게 아니야. 이게 뭔지 알아? Oh, shit the fuck. 3년 지난 아이스티 원액이야. 이거를 넣어주고 <laughs> 3년 지난 아이스티 원액 넣어주고 자, 멸치 액젓 넣어주고요. 이거 뭔지 알아요? 넣어주고요. 굴소스 맛있어. 굴소스 맛있는데 짜긴 뒤지겠다. 멸치 액젓 넣었고요. 이것 넣었고요. 자, 대망의 이거 들어갑니다. 씨발, 냄새부터 뭐야 이렇게. 냄새부터 좋았다. 일명 저게 이게 의학 커피라고.
우와, shit the fuck. 내가 이제 하이라이트. 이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제가 단백질이 많이 들어간 거. 우이, 뭘. 쉣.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아, 기모찌. 아이, 행복해. 아이, 신나. 이거 봐볼래? 특철아, 네가 맛보고 싶다고? 네가 먹어보고 싶다는 거지? 자, 여기서 초고추장. 그렇지, 이 정도만. 이 정도. 어우, 씨발, 냄새. 씨발, 이게 뭔 냄새야. 오. 씨. 색깔 봐볼래, 얘들아? 이거 맞냐, 이거? 우와. <laughs> 자, 그래. 쓰지 말라고 올리브당. 식용유.
진간장. 와, 이거 뭔 냄새냐, 씨발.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이게 뭔지 알아? 김치야. 김치야. 이거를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김치 국물. 생 달걀도 넣어볼까? 생 달걀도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어때? 어차피 내가 먹을 게 아니야. 오, 쉣. 이거 뭐예요? 이거 이 색깔 보여? 어, 이야, 이야, 씨. 나 너무 행복해. 아, 형 어서와. 자, 뒤처리는 깔끔히. 자, 만능통을 준비했지. 우리 팀 방에 버파가 먹을 음료통 이 정도가.
자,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넣어줍니다. 여기도 넣어주고요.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 Oh shit. 자, 먼저 일반 생수 들어갔고요. 몬스터 들어갔고요. 이거를 이제 오, 터진다. 자, 아직 안 끝났어. 다진 마늘 넣어볼까? 아니야, 다진 마늘. 아, 재밌겠다. 난 이런 거 만들 때가 행복하더라. 자, 우와, 이 색깔 봐. 자, 이제 여기에다가 각종 음료 섞어대면 아주 예쁘고 아주 예삐한 음료 완성. 이건 그대로 원액으로 가져갈 거고, 이건 이렇게 섞어서 가져갈 거야. 자, 어때요? 사람을 고통스럽게 하는 음료 만드는 과정 잘 보셨죠? 여러분도 쉬워요. 사람 앉아 꼴받게 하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 고통스럽게 죽이고 싶다. 그럼 이런 음료를 만들어서 줘보세요. 아주 예삐할 겁니다. 여기 좀 더 하고 싶은데 쌈장 한번 넣어볼까 얘들아? 아니야, 쌈장은 좀 그래. 자, 이 두 가지의 음료를 먹을 생각에 난 아주 예삐하구만. <laughs> 아, 너무 기뻐. 아, 아이 재밌어. 아이 못 참다. 아, 어? 식초. 마지막 식초 넣고 끝내자. 마지막에 식초 넣고 끝내자. 어우 씨발 냄새. 어우 씨. 자, 아우 씨발 이거 옷 빨아야겠다. 오늘 빨고 어차피 내일 가져가면 되니까. 아무튼 어때요 여러분들? 좀 이걸 씻고 꽉 밀봉한 다음에 라텍스가 아하, 라텍스. 아, 라텍스 말 그냥 비닐봉다리 가져가자. 뭐야? 와이파이? 응? 되는데. 자. 자. 참고로 말하자면 이 음료의 레시피는 그때마다 다 달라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싫어하는 사람을 사악하게 죽이고 싶으면 얼마나 사악하게 만들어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이거를 이제 내 방에 안전한 곳에 하루 숙성시킬 거예요. 내가 하루 숙성시키고 가져갈 거야. 우리 팀원 중에 내 뒷땅 깐 애가 이걸 보고 얼마나 좋아할지 벌써부터 상상된다. 그치? 오늘 방송 여기까지. 일명 괴식주 만들기 성공!